뉴아 뉴르니 여러분 안녕하세요. 생활체육 탁구 지도자 전하늘입니다. 자, 장마가 시작돼서 그런지 날씨가 뭔가 좀 쌀쌀해요. <laughs> 그래서 그런지 여름이지만 여름이 아닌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많이 드네요. 특히나 저희 동네는 더 막 이렇게 추운 동네라서 더 뭔가 춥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래도 오늘은 비가 그치고 바람만 이렇게 쌩쌩 불고 있는데요. 우리 뉴르니 여러분들 장마에 피해 입지 않도록 이렇게 대비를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하지만 이렇게 비가 와도 눈이 와도 저는 강의를 해야 하니까 오늘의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자리 스텝으로 포어와 쇼트를 트레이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번 강의에서 포어와 쇼트를 하나씩 치면서 제자리 스텝 밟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오늘 해볼 이 제자리 스텝 어, 포어 쇼트 트레이닝 같은 경우는 쇼트에서 쇼트를 막 이렇게 하다가 포어로 갑자기 빠지는 공을 탁 가서 치는 그런 연습입니다. <laughs> 어, 이 연습을 뭐라고 하면 좋을까요? 음, 쇼트 하다가 포어 지키기? 네. 쇼트 하다가 포어 지키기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쇼트 하다가 포어 지키기 같은 경우에는 어, 처음에 연습하는 요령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두 번째로 볼박스, 세 번째는 랠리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쇼트 하다가 포어 치기 요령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쇼트 하다가 포어 치기 요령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다리 어깨 넓이로 벌린 상태에서 라켓 들고 준비 한번 해볼게요. 자, 다리 어깨 넓이로 벌리고 쇼트 준비한 자세에서 쇼트 제자리 스텝을 하면서 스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자리 스텝 같은 경우 하나 잡았는데 스윙하면서 둘. 자, 이게 기본이죠. 자, 이 상태로 스윙을 하면서 쇼트를 버텨볼게요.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런 식으로 쇼트를 하다가 공이 포어 사이드로 갑자기 와서 우리 지난번 시간에 배웠던 쇼트에서 포어로 이동하는 어, 방법으로 바로 전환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스윙을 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여기서 쇼트 스윙을 하고 난 후에 공이 갑자기 빠져나가면 여기서 판단하고 하나, 오른쪽 허벅지에 힘 주면서 둘, 스윙. 자, 이렇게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지난번에 했을 때랑 크게 차이가 없죠? 하나, 둘. 근데 이제 차이점이라고 할 게 있다면 공이 갑자기 빠지기 때문에 내 몸이 항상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도 이렇게 스윙 연습을 해줘야 되는 이유는 내 몸이 하나 치고 가는 것과 여기서 연달아서 연타를 하다가 가는 건 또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스윙 연습을 하고 볼박스를 하는 걸 추천드려요. 자, 여기서도 신경 쓰셔야 할 부분은 쇼트 하다가 공을 잡을 때 살짝 뒤로 뛰는 거, 그 다음에 스윙하고 다시 제자리. 자, 사실상 스윙 연습은 굉장히 쉽죠. 내가 여기서 쇼트 하고 싶은 만큼 하다가 가서 그냥 포어 스윙하면 되기 때문인데요. 어, 자, 이제 볼박스로 연습하는 영상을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박스 영상을 보고 오셨는데요. 음, 볼박스로 실제로 아마 해보셨다면 어, 스윙하는 거랑 완전 다르다는 느낌을 받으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공을 맞추기 시작하면 우리가 멀티플레이를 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 하는 연습은 쉽게 얘기해서 음, 내가 알고 있는 공이 아니에요. 네, 나는 계속 공을 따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 공은 갑자기 빠져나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내가 포어핸드로 가려면 머릿속에서 계속 포핸드를 생각하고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쇼트를 하면서도 계속 내가 포어를 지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런 연습을 할 때 많은 분들이 실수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양코스를 다 지킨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실제로 양코스를 다 지켜야 될 이유가 없습니다. 왜냐면 어, 내가 백사이드에서 쇼트를 하고 있는데, 자, 이렇게 하고 있는데 굳이 백사이드까지 지켜야 될 이유가 있을까요? 전혀 없어요. 나는 백에 있기 때문에 그냥 오는 공을 계속 치기만 하면 되고, 포핸드로 빠지는 것만 기다리고 있다가 어? 빠지네? 타! 이런 식으로 가는 게 더 훨씬 더 효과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내 몸이 백사이드로 와서 백사이드를 막고 서 있는데 굳이 아, 공이 백으로 올까? 포어핸드로 올까? 이런 생각을 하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공이 어디로 올까? 여기로 오면 어떡하지? 이런 고민 자체를 하지 말고, 내가 백사이드에 서 있으면 사실 공은 백 퍼센트 포어로 갈 수밖에 없어요. 내가 여기를 막고 서 있기 때문에 그냥 내 앞에 오는 공은 쇼트로 처리하다가 공이 포어로 빠지면 어, 가서 기다리고 있다가 때려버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굳이 백사이드를 생각해서 지키고 있지 않아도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당연한 얘기지만 발을 계속 떼고 있으셔야 돼요. 만약에 내가 발을 뗄 수 없다면 중심 이동이라도 하셔서 몸이 탄력 있는 상태를 유지하고 있으셔야 돼요. 그래야 순간적으로 공이 빠져나갔을 때 이 하체가 탄력적으로 탕 튕겨나갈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연습을 할 때는 반드시 제자리 스텝으로 리듬을 타면서 탄력 있는 상태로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랠리 영상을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랠리 영상을 보고 오셨는데요. 어, 랠리 영상을 보시면 공이 완전 깊게 빠져나가지 않는 이상은 거의 미들을 지키려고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으실 거예요. 어, 사실상 우리 쉐이크 같은 경우는 미들이 약점이지만 이 올라운드 플레이를 하시려면 어, 사실상 미들이 뚫리면 안 돼요. 아무래도 내가 중간에 서 있어야 양사이드 바깥으로 빠지는 공을 다 쉽게 처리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이 연습을 하실 때는 이 파트너가 연습을 시켜줄 때 어, 공을 좀 깊게 보내주면 아무래도 더 실전처럼 리얼하게 연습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랠리 연습을 할 때는 미스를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어, 쇼트에서도 좀 집중을 해주셔야 돼요. 미스를 안 하려고 버틴다라는 느낌으로 계속 버티면서 공이 포어로 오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랠리 같은 경우에는 상황에 맞게 포어의 강도를 조절하셔야 돼요.
내가 만약에 너무 늦었는데 가서 세게 때리려고 하면 무조건 미스합니다. 내가 늦었을 때는 공을 약하게 치는 거고, 나한테 너무 공이 잘 맞게 들어왔다, 그럴 때 가볍게 임팩트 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라켓 전환이에요. 라켓이 이렇게 하나 치고 떨어지는 분들이나 아니면 치고 이렇게 당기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아무래도 전환하는 게 어려우니까 빠지는 공에 대해서 대처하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연습을 하실 때는 반드시 라켓 들고 스윙 끝난 자리에서 판단하고 돌아온다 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더 깔끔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그럼 뉴나는 안녕!
소리 잘 안 돼요. 아, 살살소도 안 들어가는데. 라켓이 문제죠. 라켓이 문제다.